이번 주 글로벌 경제를 요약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입니다. 우리 시간으로 십일 일 오전 여섯 시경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정식으로 승인되어 다음 날부터 거래가 가능하다는 속보가 나왔습니다. 에스이씨는 열한 개의 현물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동시에 모두 승인했는데, 어, 이들 열한 개 기관의 수수료 경쟁이 치열합니다. 대다수의 기관들이 육 개월 동안 수수료 영 퍼센트를 표방하고 나섰고, 어, 대형 기관인 피델리티조차도 칠월 말까지 수수료, 수수료 영 퍼센트, 그리고 그 이후로는 영 점 이오 퍼센트를 받겠다고 하자 마침내 블랙록도 십이 개월 동안 영 점 영이 퍼센트, 그 이후에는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수수료를 낮췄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미국 시간으로 목요일에 처음으로 거래되었습니다. 어, 이의 영향으로 이티에프의 거래가 시작되자마자 비트코인이 크게 상승해서, 어, 장중에 사만 구천 달러를 돌파했었는데 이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후 처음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거래 첫날 사십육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육조 원이 넘게 거래되었습니다. 거래량은 그레이스케일, 블랙록, 피델리티 순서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의 그 자금 유입 규모는 중장기적으로는 천억 달러가 예상되는데 이는 그 전 세계 자산 운용 규모의 약 일 퍼센트입니다. 거래 초기에는 주로 개인 투자 자금이 유입될 것이고 중장기적으로는 기관의 자금이 유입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천억 달러면 우리 돈으로 약 백삼십조 원입니다. 캐시 우드는 십일 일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그 에스이씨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으로 비트코인 강세 시나리오 가능성이 커졌다고 하면서 이천삼십 년에 비트코인이 백오십만 달러를 돌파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우리 돈으로 약 이십억 원입니다. 어, 베스트셀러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로 유명한 로버트 기요사키도 조만간 십오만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됨에 따라서 다음은 이더리움 차례라는 기대 때문에 비트코인보다는 이더리움이 크게 상승했습니다만 당분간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 가능성은 크지 않습니다. 한편 블룸버그 통신은 암호화폐 거래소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상장으로 도전에 직면했다고 보도했는데 현물 이티에프로 거래량이 몰리면서 거래소의 거래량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이의 영향으로 미국의 대표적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의 주가는 목요일에만 육 점 칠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우리나라 암호화폐 거래소 주식도 장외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같은 염려 때문에 주가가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애플의 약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주 바클레이스하고 파이퍼 샌들러의 투자 의견 하향으로 애플의 주가가 약세를 보인 바 있었는데 이번 주에는 애플의 그 최대 협력업체인 폭스콘의 사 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오 점 사 퍼센트가 감소했고 십이월 매출은 전년 대비 이십칠 퍼센트가 감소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어, 애플의 주가가 또다시 하락했습니다. 폭스콘의 매출이 감소한다는 의미는 애플의 실적 악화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어, 폭스콘의 매출은 금년 일 분기에도 감소할 것으로 전망이 되기 때문에 애플의 중국 수요 감소에 의한 실적 부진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제프리스는 일월 첫째 주 중국에서 아이폰 판매가 삼십 퍼센트가 감소했다는 보고서를 냈고, 어, 십 일에는 그 레드번이 애플의 투자 의견을 매수해서 중립으로 하향했습니다. 한편 미국의 법무부는 금년 상반기에 애플을 향한 반독점 소송을 제기할 전망입니다. 애플이 다른 스마트워치는 아이폰에 연동하기 어렵게 한 점을 예로 들면서 애플이 시장에서 경쟁자들을 배제하기 위한 불공정 행위를 하고 있다고 법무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결국 소비자의 선택권을 제한해서 애플 제품을 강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애플의 비전 프로가 내달 이 일 미국에서 출시됩니다. 출시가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기준으로 삼천사백구십구 달러입니다. 제품이 너무 고가여서 아직은 가격 경쟁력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지난주 뉴욕타임즈로부터 소송을 당한 데 이어서 또다시 두 명의 넌픽션 작가들로부터 소송을 당했습니다. 이유는 뉴욕타임즈와 동일합니다. 오픈 에이아이 학습을 위해서 저작물 여러 권을 무단으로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일월 구일에는 그 이유의 경쟁총국이 어, 마이크로소프트의 오픈 에이아이 투자를, 어, 이유의 합병, 어, 기업 합병 규정에 따라 조사 가능한지를 확인 중이라고 했습니다. 어, 지난달에는 이유의 경쟁총국이 양사 투자와 관련해서 상황을 주시 중이라고 언급했는데 이번에는 조사 가능성을 명확하게 시사한 것입니다. 이유 경쟁총국이 주시하는 포인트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오픈 에이아이 투자를 사실상 합병으로 간주해야 하는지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오픈 에이아이에 백삼십억 달러를 투자해서 영리 부분 지분의 사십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작년 십이월 팔일에 영국의 시장경쟁청도 마이크로소프트와 오픈 에이아이 관계를 합병으로 볼 것인지 본격적인 조사를 시작하기 전 첫 단계로, 어, 이해관계자들의 의견을 청취하고 정보를 수집하는 의견 요청, 즉 아이티씨를 개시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어, 미국의 연방거래위원회도 마이크로소프트와 오픈에이아이에 대한 반독점 가능성을 검토 중입니다. 그러는 가운데 마이크로소프트는 십일일 장중 한때 애플을 제치고 시가총액 일 위를, 어, 잠시 탈환했었습니다.
그리고 오픈에이아이는 십 일에 지피티 스토어를 출시했습니다. 지피티 스토어는 사용자가 코딩을 배우지 않아도 맞춤형 에이아이를 만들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더불어 기업용 지피티 팀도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엔비디아는 그 소비자용 에이아이 칩 세 종을 공개했습니다. 일반 소비자들이 노트북, 컴퓨터를 통해 에이아이를 구동할 수 있는 일반 소비자용 로컬 에이아이 지피유를 공개한 것입니다. 또한 엔비디아는 그 성능의 일부를 떨어뜨린 칩을 이 분기부터 중국에 수출하기로 했습니다. 중국은 엔비디아 칩에 대한 의존을 낮추려고 했지만 중국 내에 대체 공급처를 찾지 못해서 엔비디아 칩에 대한 의존도는 당분간 지속될 전망입니다. 일월 십일일에는 티에스엠씨가 에이아이의 수요 증가로 사 분기 매출이 이백억 달러를 넘어섰고 예상을 상회했다는 뉴스가 나왔는데, 어, 이 뉴스의 영향으로 엔비디아 주가가 또다시 상승했습니다. 엔비디아의 그 연이은 호재로 주가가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마켓워치는 엔비디아가 시가총액 사 위의 아마존을 넘어설 가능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비오에이는 금년 top pick으로 엔비디아를 꼽았고 목표가로 칠백 달러를 제시한 바 있습니다. 우라늄 선물이 구십 달러를 돌파하면서 이천칠 년 이후 십칠 년 만에 최고치를 갱신했습니다. 우라늄 생산 기업인 캐나다의 카메코는 일 년 동안 주가가 칠십일 퍼센트가 상승했고 영국의 옐로우 케이크도 오십팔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우라늄 그 시장 조사 기관인 유엑스씨에 의하면 우라늄 매장량은 이천십삼 년 이후 꾸준히 감소하고 있지만, 어, 거래 계약 건수는 이천십이 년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이고 가격이 상승함에도 불구하고 수요는 확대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비오에이는 우라늄 현물이 금년에는 백오 달러, 내년에는 백십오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어, 월스트리트저널은, 어, 금년 우라늄의 공급 위기 문제가 고조되고 있다고 했는데 러시아의 그 저농축, 농축 우라늄을 규제함에 따라 공급 문제는 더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카자흐스탄이 자체적으로 제한을 걸었던 수출 제한이 이천이십오 년부터 해제되면 공급 부족 문제는 약간은 해소될 것입니다. 그 이전에는 우라늄 공급 제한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우라늄 채굴 관련 이티에프나 우라늄 채굴 관련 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미국 시간으로 십일 일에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발표되었습니다. 미국의 그 십이월 그 씨피아이가 전년비 삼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전월에는 삼 점 일 퍼센트가 상승했었습니다. 컨센서스는 삼 점 이 퍼센트였는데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월간 상승률로는 작년 유월 이후 최고치입니다. 그렇지만 근원 씨피아이는 컨센서스에 부합해서 투자자들이 그나마 안도하고 있습니다.
근원 씨피아이는 전년비 기준 삼 점 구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어, 이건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것이고, 어, 전월치인 사 점 영 퍼센트에서 소폭 하락한 것입니다. 특히 그 이번 씨피아이 발목을 잡은 것은 주거비입니다. 주거비가 무려 육 점 이 퍼센트가 상승해서 전체 물가 상승의 절반을 주거비가 차지했습니다. 이번 씨피아이를 분석해보면 상품 물가의 하락세는 둔화되어, 둔화되고 있고 서비스 인플레는 여전히 견고합니다. 씨피아이 발표 후 삼 대 지수가 하락해서 시작했지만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었고 초반에는 그 십 년물 국채금리가 크게 상승해서 사 점 공육육 퍼센트까지 상승했으나 이후 사 퍼센트 아래로 하락한 후 삼 점 구칠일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전월 대비해서 일 점 사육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부분은 씨피아이가 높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십 년물 국채금리가 하락했다는 점입니다. 이에 대해서 씨엔비씨는 씨피아이가 긍정적으로 나온 것은 아니지만 금리 인하 전망에 큰 영향을 줄 정도는 아니라고 했습니다. 어, 씨엠이 페드워치의 그 삼월 금리 인하 가능성은 육십팔 퍼센트에서 칠십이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한편 미국 주간 실업보험 청구 건수는 이십만 이천 건으로 예상을 상회했습니다. 십 일에는 삼백팔십억 달러 규모의 미국 십 년물 국채 입찰이 있었는데 입찰금리가 사 점 공이 퍼센트로 시장금리인 사 점 공일구 퍼센트를 약간 웃돌았습니다. 입찰금리가 시장금리보다 높았다는 건 수요가 약했다는 것인데 영 점 영일 퍼센트 차이였던 만큼 큰 의미는 없습니다. 만약 응찰률이 부진했다면 십 년물 국채금리가 상승했을 것이지만 다행히 응찰률은 이 점 오육 배로 양호했습니다. 십일 일에는 이백십억 달러 규모의 미국 삼십 년물 국채 입찰이 있었는데 입찰금리는 사 점 이이구 퍼센트로 결정되었습니다. 지난 여섯 번의 입찰 평균치보다는 낮았습니다. 응찰률은 이 점 삼칠 배로 지난 육 개월 평균치인 이 점 삼구 배보다는 소폭 낮았습니다. 이날 입찰에서는 외국인 투자 수요가 강하게 나타났고 내국인 수요는 평균 수준이었습니다. 이로써 삼십 년물 국채 입찰에서는 견고한 수요가 확인이 되었습니다. 미국의 십일월 무역적자가 전월 대비 이 퍼센트 감소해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후 감소 추세를 지속했습니다. 십일월 무역적자는 육백삼십이억 달러였는데 예상치는 육백오십칠억 달러였습니다. 특히 그 서비스 수출이 증가하고 상품 수입이 감소하면서 적자폭이 줄었습니다. 서비스 수출은 사 개월 연속 상승했고 상품 무역 적자는 삼 개월 연속 최저치입니다. 이로써 작년 무역 적자가 삼 년 만에 가장 축소됐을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사 분기 지디피 성장률이 예상보다 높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편 미국의 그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재정적자가 오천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미국은 회계연도가 매년 시월에 시작되기 때문에 일 분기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부터 십이월까지를 말합니다. 특히 금리 인상으로 인한 이자 지급액은 전년 대비 칠백팔십억 달러가 늘었습니다. 미국은 그 재정적자를 국채 발행으로 메우고 있기 때문에 재정적자의 증가는 부채 증가를 의미합니다. 부채가 삼십사조 달러를 넘긴 상황에서 일 분기 재정적자가 증가했다는 건 결국 부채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덴마크의 그 쉬핑워치는 해운사와 후티 반군 간의 홍해 안전항로 통행 합의가 성사되었다고 보도했지만 해운사들은, 어, 이를 부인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해운사들의 부인에도 불구하고 만약 안전항로가 확보되면 희망봉으로 돌아가던 선박이 수에즈 운하를 통과할 것이고, 그러면 선박 공급이 증가하고 운임이 하락할 것이라는 예측 때문에 그 머스크를 비롯한 해운주들이 주초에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한편 십일 일에는 이란이 미국 유조선인 세인트 니콜라스호를 나포했습니다. 이란은 그 해당 유조선이 지난해 이란 석유를 훔쳐서 미국에 공급했으며 이에 대한 보복, 보복 조치라고 밝혔습니다. 이 선박은 지난해 제재 대상인 그 이란산 원유 구십팔만 배럴을 선적했다가 미국 당국에 의해서 적발된 후에 이백사십만 달러의 벌금을 내기로 했었습니다. 그 당시 선박 이름은 수에즈 라잔이었습니다. 예멘 후티 반군의 그 홍해상 선박 공격으로 세계 주요 교역로가 위협을 받는 가운데, 어, 호르무즈 해협에서도 위기가 동시에 발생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천연가스의 삼분의 일, 원유의 육분의 일이 호르무즈 해협을 통과합니다. 국제유가는 그 사우디아라비아의 판매가 인하로 주중에 급락을 했었습니다. 사우디아람코가 아시아 국가 판매 원유 가격의 인하를 발표했었는데 구체적으로는 사우디 생산 주요 유종 중 하나인, 어, 아라비안 라이트 원유를 배럴당 이 달러 인하했습니다. 어, 시장에서는 사우디 원유가 하락을 경제 수요 둔화의 신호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한편 미국의 원유 생산 및 수출량도 역대 최대인데 이것도 유가의 하락을 부추기는 원인입니다. 한편 십일 일에는 이란의 그 미국 유조선 나포 사건으로 원유가가 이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호르무즈 해협에서의 그 위기에도 불구하고 유가가 크게 상승하지 않은 원, 원인은 미국의 원유 주간 재고 증가 때문입니다. 미국 에너지정보청에 의하면 오 일까지의 원유 주간 재고는 백삼십만 배럴이 증가해서 예상을 대폭 상회했습니다. 예상치는 구십만 배럴 감소했는데 오히려 백삼십만 배럴이 증가했습니다.
바클레이즈는 유가의 상승과 하락 요인이 공존하지만 금년 경기 둔화에 의한 수요 감소로 브렌트유 가격은 팔십오 달러를 전망했습니다. 한편 그 워렌 버핏은 옥시덴탈 페트롤리엄 지분을 추가로 매입해서 약 삼십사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신용평가기관 피치가 미국의 경기 침체 전망을 철회했습니다. 피치는 금년에 연준이 세 차례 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예상하면서 에스앤피 오백 전망을 기존의 사천칠백에서 사천구백으로 상향했습니다. 이렇게 그 에스앤피 전망을 상향한 이유는 첫째로는 금리 인하이고 둘째로는 미국 경기 낙관론이 근거입니다. 피치사는 금년 미국 경제가 강한 성장을 보일 것으로 전망한 셈입니다. 오늘은 그 이번 주에 있었던 글로벌 경제의 주요 사항을 간단하게 정리해 봤습니다. 모두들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